아니, 지금 몇 년째죠?
6년.
6년. 와, 이 교정한 지 6년이나 돼요. 이게 좀 심하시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거의 6년 정도 지났는데 임플란트를 지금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지금 임플란트 한다니까 마음이 어때요? 좀 무서워요?
조금
조금 떨린다. 그래서 임플란트 하나 심을 예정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 환자분이 6년 동안 이 교정을 하는 애는 흔치는 않거든요. 그래서 자수를 하세요. 왜 그렇게 길어졌어요? 야, 이게 좀 너무했다. 이거 기록이 있어요. 우리 환자분 처음 시작한 게 16년도 9월. 처음에는 철사했다, 그죠? 처음에 철사를 하시다가 직장이 또 인천이에요. 그래서 인천에서 부산까지 오시기 힘드니까 중간에 또 무려 잠수를 2년 반이나 타고 뭐 이래 이래 해가지고 이분은 특이하게 철사를 하시다가 인비절라인으로 교정 치료를 지금 장치를 바꾼 거예요. 인비절라인 현재 이제 3년 됐네요. 3년이 됐고, 이렇게 그 앞니가 조금 반대로 물리는 케이스였고요. 치아 하나가 보시다시피 충치로 많이 썩었어요. 그래서 주걱턱 경향하고 비대칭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환자분 같은 경우는 아래쪽 치아만 두 개를 발치를 하고 위에 없는 부위는 오늘 바로 임플란트 할 부위입니다. 그래서 임플란트를 하려고 그렇게끔 계획을 잡고 치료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게 보면은 이게 이제 인비절라인으로 넘어갈 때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치아가 좀 절단교합이 돼 있고 뭐 비대칭이 있다 보니 정중선도 없고요. 여기 치아가 하나가 그 치아가 충치 때문에 빠졌던 치아였고요. 위에 보면 요거는 빠졌던 부위고, 아래쪽은 교정 치료를 위해서 두 개를 발치를 했어요. 다행히 우리 환자분은 사랑니가 두 개가 있었기 때문에 두 개를 발치를 하고 이 사랑니를 대신 사용하는 조건으로 그렇게 교정 치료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꾸로 물린 거를 이렇게끔 바로 개선하면서 위에는 이렇게 아랫니는 집어넣고 여기 치아 없는 공간 요거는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가지고 임플란트를 하는 거예요. 사랑니를 교합으로 사용하는 거. 네, 이런 식으로 계획을 잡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보면은 아래쪽 치아는 발치를 하고 요거는 뒤로 당겨 놓고요. 자, 아래쪽 한번 보면요. 이런 상태에서 지금 아래쪽은 뭐 공간이 다 닫혔습니다. 닫혔고, 그 다음 위에는 여기는 그대로 공간을 유지하면서 임플란트 하는 걸로. 아직 치료는 덜 끝났어요. 정중선도 조금 더 개선해야 되고요. 아직 완전히 교정을 마치진 상태는 아니거든요. 옆에서 보시면 이제 거꾸로 물리는 거는 다 개선이 되었죠. 아래쪽에 발치한 부위 공간도 거의 다 닫혔고요. 교합은 아직은 조금 덜 맞는 상태입니다. 여기가 네, 바로 임플란트가 오늘 식립될 부위거든요. 그래서 아래는 치아 두 개 뽑힌 거 거의 다 닫혔죠. 예. 사랑니가 저렇게 예, 아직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네, 처음에 충치 때문에 빠졌던 치아, 저 부위는 아직 공간이 이렇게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 부위에 오늘 임플란트 심을 거예요. 교정을 원래는 다 마치고 대부분 임플란트 치료를 하는 걸 주로 많이 하고 있지만, 임플란트 심고 나서 그 부위가 뼈가 아물라 그러면 최소 4, 5개월, 5, 6개월 이상 기다려야 되거든요. 보통은 이제 교정 치료 마치고 나서 이렇게 임플란트를 심으면은 치료 기간이 계속 좀 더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전체적인 치료 기간이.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교정 치료 중에 어느 정도 공간이 확보되고 하면은 임플란트를 먼저 심어서 그러면 교정 치료를 하면서 임플란트 뼈가 완전히 이렇게끔 주변에 단단해지는 4, 5개월 정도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정 치료할 때는 같이 통합 진료해가지고 임플란트하고 같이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장님, 오늘 일반과 연결해서 임플란트 시술 오늘 좀 도와주도록 하세요.
그래서 오늘 오른쪽 위쪽에 지금 치아 빠져 있는 자리 임플란트 수술 들어갈 거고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러고 나서 크게 뭐 불편한 거 없다, 사용하시다가 불편한 거 없다 하면 본보철 본 떠가지고 다음번에 붙여드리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할게요.